또 새 한날을 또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네, 아침 저녁 하나님 앞에 말씀을 선포하며 말씀을 배우며 먹고 마시며 네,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의 주제는요, 주가 쓰시겠다. 마태복음 21장 3절입니다. 마태복음 21장 3절, Matthew 21 and verse 3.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네, 오늘의 주제, 네, 쓰시겠다. 네, 쓰임받는 사람이 되면 좋겠죠?
네네.
네, 쓸모 없으면요, 하나님이 밖에 버려, 네, 사람들한테 밟힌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 계명을 주셨고, 네, 먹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모세에게는 십계명을 주셨는데 이 아담에게 주신 계명은요, 네, 개인적인 계명이에요. 그러나 네, 아담 개인에게 주었을지라도 이것은 온 인류에 국한되는 계명입니다. 순종하는가 불순종하는가 테스트를 하는 이 계명을 아담은 불순종으로 선악과를 먹었고, 네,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다고 했는데 이것은 공동체에게 주신, 네, 계명입니다. 그래서 아담이 이, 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불순종해서, 네, 불순종해서 어떻게 됐어요? 우리 모두가 불순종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 아담은 불순종으로 선악과를 먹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키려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네, 했는 데까지예요. 율법을 뭐, 네, 열심히 지켜서 구원을 받았다. 네, 이런 거 없습니다. 네, 그러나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는데 그 이스라엘의 그 유다 지파를 통해서, 네, 예수께서, 네, 오셨는데 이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러니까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더라. 네, 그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는 일을 이스라엘이 행한 거예요. 왜? 율법에 예, 열심히 율법 지키려고 노력한 결과가 이 바로 빗나간 열심이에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네, 그러한 일을 네, 이스라엘에 네, 행했습니다. 네, 예수님의 제자들도 배반하고 도망갔어요. 3년 반 동안 열심히 가르쳤는데 왜 도망갔느냐? 그들이 네, 믿음이 네, 연약해서 도망을 간 거예요. 믿음이 견고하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 예수께서는 거듭나지 못한 그러한 연약한 믿음일지라도 네, 그들의 장래의 모습을 예수님은 네, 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네, 그들을 네, 요한복음 21장 17절에 네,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그 제자들의 네, 수제자가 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예수님께서 네, 사랑하사 다시 그들을 웰컴하시고 내 양을 먹이라는 그 사명을 주셨습니다. 네, 거듭나지 못한 믿음은요, 이와 같이 네, 배신을 때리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완전하지 못할 때 얼마나 예수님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네, 전도를 얼마나 많이 받았습니까? 그러나 전도 한두 번 받았다고 해서 예수가 믿어지던가요? 네, 그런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고 네, 대다수의 사람들은 네, 다 거부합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거듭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은 네, 어떠한 핍박이 어떠한 네, 환난이 와도 네, 결코 배반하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연약한 이들을 사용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온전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네, 그것은요, 우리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연약한 믿음을 가졌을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네, 사용하십니다.
아멘.
네, 쓰임받지 못하는 것들은 결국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하는 것과 같이 땅에 버려지는 것인데, 네, 이 땅의 것들 하면 사람이 있죠, 짐승이 있죠, 물질이 있죠.
주여.
이러한 것들은 각각 자기 나름대로 네, 쓰임을 받도록 지음을 받았어요.
아멘.
그러나 그 네, 쓰이지 못할 때에는 다 이유가 있지만은 결국은 쓰임받지 못하는 것들은 네, 하나님께서 네, 버리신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쓰임받는 사람이 되도록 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아벨과 야곱은 쓰임을 받았고, 네, 가인과 에서는 버림을 받았는데, 이게 이제 네, 누가 쓰임을 받고 누가 네, 버림을 받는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아벨은요, 네, 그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 네, 예배 한번 잘 드려가지고 네, 하나님께 의로운 자라 하는 그런 증거를 받았다는 거예요. 네, 그것은 어떤 제사를 어떤 예배를 드렸길래, 네, 그러나 네, 이 예배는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네, 예수의 보혈이 있어야 되고, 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그러나 네, 가인과 야곱은요 12지파의 조상인데 12지파의 조상으로 쓰임을 받았어요. 네, 야곱이. 네, 그러나 초장에는 야곱이 굉장히 비열한 사람이었는데 후에는 12지파의 조상으로 쓰임을 받은 사람이 야곱이에요.
아멘.
네, 그러나 가인과 에서는 버림을 받았는데 저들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네, 결국은 버림을 받았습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 갑절의 영감을 사모했다. 네, 우리도 그러지 않아요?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도 능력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 하기 원하고 능력 있는 사역을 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엘리사는 네, 굉장히 열심을 다했어요. 엘리사의 스승이 누구냐? 바로 엘리야인데, 네, 불철주야, 네, 그 엘리야를 쫓아다니면서 네, 갑절의 영감을 그렇게 사모했더니 결국은 네, 그의 소원대로 갑절의 영감을 받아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네, 사렙다 과부는요 적은 음식이라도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접하고 응답을 받았다. 네, 내가 하나님은요 없는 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내가 가진 작은 네, 재능, 물질, 네, 정성, 하나님은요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로되 쓰임받지 못하는 것들은 밖에 버리워지고 네, 소금이 우리 음식에 소금 없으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수가 없죠. 그러나 소금이 얼마나 흔합니까? 그러나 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들리우면 이 땅에 80억이라면요. 네, 이 숫자는 네, 어마무시한 숫자인데 그 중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손에 들리웠다는 것은요, 정말 네, 그 복 중에 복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쓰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쓰임받지 못하는 인생은 네, 살았으나 죽은 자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기 원하지만 예수님의 손에 올려지지 않은 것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네, 이렇게 예수님의 손에 올려지는 인생인가? 바로 내 삶의 주인이 누구신가를 확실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인 사람은요, 결코 예수님을 따라갈 수도 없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쓰십니다. 오병이어의 작은 음식이 예수님을 통해 5,000명씩이나 되는 네, 많은 이들이 생명을 얻었습니다. 오병이어 하면요, 떡 5덩어리하고 물고기 2마리는요, 우리 여기 우리 주일 예배 후에 먹는 점심거리도 안 되는 거예요. 친교 음식도 안 돼요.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정성스럽게 내어놨을 때에 네, 바로 네, 오병이어의 기적 아시죠? 5,000명이 먹은 그러한 네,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기도하시고 네, 기꺼이 있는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네, 요한복음 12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네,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가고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이 속에서 자기가 네, 그 공동체에 속했다는 것을 망각하고 개인적인 행동을 하면은 네, 그 사람은 결국은 이 공동체를 떠나게 되어 있어요. 왜? 자기 중심적으로 네, 자기 유익만을 위해서 살아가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 공동체 안에 네, 넣어주셨는데 내가 과연 이곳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는가, 네, 생각하시면서 사시는 네, 그런 믿음의 신앙, 은혜의 신앙생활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화목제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요, 모든 일에 있어서 말씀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말씀하시고 네, 실행하셔서 우리의 본보기가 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이시며 어느 누구도 예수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갈 자가 없습니다. 네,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있는데 네, 그들의 지혜로운 자는 무엇을 가졌냐? 바로 구원의 등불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았을 때 신랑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구원의 등불이 네, 다른 말로 하면요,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임했다는 말씀이에요. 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 네, 그것은 보혜사, 네, 예수 성령님은요, 예수 보혜사입니다. 예수 보혜사께서 내 안에서 네, 예수께서 하시는 일을 증거하시는, 이게 네, 증거, 예수의 행하신, 예수의 말씀과 예수의 행하신 일을 내 안에서 증거하심으로 말미암아 네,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아끼지 아니하고 번제로 하나님 앞에 올려 드렸습니다. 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몇 살에 받았어요? 100세에 받았어요. 100세에. 그러나 네, 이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원하실 때 네, 물론 네, 개인적인 고민을 했겠죠. 그러나 그 와이프하고도 상의하지 아니하고 네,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이삭을 올려드렸는데 어떤 믿음을 가졌었냐? 하나님은 네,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이것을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그래서 오늘날까지 그는 네, 믿음의 조상이 된, 네, 그래서 지금도 중동 국가의 모든 아랍 사람들은요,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에 대한 네, 믿음과 열정이 네, 그걸 하나님께서 보시고 세워 주셨습니다. 네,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교회를 이루었는데, 네, 특별히 스데반은 젊은 청춘을 순교의 제물로 올려드렸습니다. 이 말의 뜻은 무엇이냐? 스데반이 초대교회가 막 한창 네, 세워질 때에 네, 그 믿지 않는 많은 유대인들, 많은 이방인들 가운데에서 네, 스데반이 네, 아주 목숨을 걸고 전도를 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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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네, 그래서 그 순간에 그가 돌에 맞아서 죽는 순교를 했다는 이야기거든요.
아멘, 아멘,
네, 그 스데반이 네, 무엇을 쫓았어요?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네, 구세주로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네, 이렇게 증거를 했는데, 그러나 오늘날 네, 우리들을 이제 믿음에 선 우리들을 보면요, 네, 어떤 이들은 네, 에덴을 회복시키자, 어떤 이들은 또 Back to 예루살렘을 외치고 있는데요.
아멘, 아멘,
그것은 네, 옳은 신앙이 아닙니다. 네, 우리가 네, 외쳐야 될 것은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아멘,
초대교회만이 네, 우리가 본을 받을 수 있는 초대교회의 모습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 각 교회에 이루어진다면은 이 초대교회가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온 네, 지구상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아멘.
아멘,
아멘.
네, 부흥은 반드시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갔을 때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초대교회에는 무엇이 있었어요? 순수한 믿음이 있었어요.
아멘.
네, 오늘날에는 교회 안에 많은 장사 속으로 많은 자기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네, 교회의 일원이 되지만 초대교회 때에는요, 오직 예수 부흥을 위해서 자기의 가진 모든 것을 내놓는 그러한 순수한 믿음 가운데에서 어떠한 네, 그 이단적인 복음도 다 배척할 수 있는 그러한 네, 순수한 믿음의 초대교회를 오늘날 우리가 본받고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가장 성공한 인생은요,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신 것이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주가 쓰시겠다 하실 때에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대단한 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네, 그냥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 네, 예수님 손에 올려놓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전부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멘,
네, 우리의 마음이 있어요.
아멘,
또한 우리의 내 의지가 있어요. 내 뜻, 내가 하고 싶은 내 뜻이 있어요.
아멘,
네, 자녀가 있고 계획이 있고, 네, 정성이 있고 미래가 있고, 네, 우리 가족이 있고, 이러한 네, 재물이 있고, 내 재정, 이런 모든 것들을 네, 주님 손에 네, 올려놓는 자, 네, 예수님께서 다스리시고 예수님께서 통치하시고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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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네, 쓰임 받지 못한 인생과 재물과 시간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한 예로, 네, 전도서 1장, 네, 전도서 1장 2절로 3절을 보면요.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 것. 네, 솔로몬이 누구예요? 네, 이전이나 이후나 솔로몬 같이 부한 자도 없었고 솔로몬과 같은 부귀 영화를 누린 자도 없었어요. 그러나 그가 초반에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잘, 네, 신앙생활 잘하고 아버지의 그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의 믿음 덕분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사랑을 큰 사랑을 받고 처음에는 승승장구하다가 아니 이게 그냥 온 세상에 그 모든 지혜를 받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세상의 모든 사람보다 지혜가 특출나가지고 세상의 모든 금은보화가 다 그에게로 모여들어서 그보다도 승하게 사는 사람이 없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네, 그러나 그가 말년에 하나님을 떠나서 네, 저가 네, 우상을 섬기고 이렇게 네, 헛된 것에 빠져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죽을 때에 한 말이 네, 모든 것이 헛되다, 헛되다. 네, 결국은 하나님을 네, 올바로 믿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이 헛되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아무리 작은 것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쓰시면 큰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누가 네, 제가 네, 그 무엇이 작은 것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요나의 믿음이 작은 믿음이더라고요. 네, 요나는요, 하나님께서 네, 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지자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를 복음의 네, 전도자로 보내는데 요나가 거부를 한 거예요.
주여.
싫은 거예요. 왜? 그 요나에게 있어서 그 앗수르의 니느웨는요, 네, 우리가 네, 너 뭐 일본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아멘.
네, 일본에 가서 너 복음을 전해라 하는 거하고 거반 비슷한 상황인데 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도망을 갔던 사람이에요.
아멘.
얼마나 작은 자입니까? 그러나 저가 회개하고 다시 그 니느웨로 가서 하루 전도를 뭐 여러 날 한 것도 아니에요.
아멘.
하룻밤 전도를 했더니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네, 하나님께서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2만 명이 거기에 있었다. 네, 육축도 많이 있었다. 그 모든 것을 내가 아끼신다. 하나님은요, 지금 80억 인구 많은 믿지 않는 그 모든 이들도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저들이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십니다. 네, 아무리 재물이 많고 건강하고 재능이 많아도요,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것은 정말 헛되고 헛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헛된 재물에 마음이 네, 동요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수께서 열매를 구하실 때에 바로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네, 믿음의 열매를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순종하시며 희생과 헌신이 따르는 이 열매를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내가 볼 때는 열매가 없는 것 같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한순간 매 순간을 하나님은 다 보시고 계십니다. 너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은 보시고 계십니다. 내가 생각할 때 나는 내가 이만하면 됐지. 내가 이만하면은 내 열매를 하나님이 거두시겠지. 네, 그러나 하나님은 네, 중심을 보시고 계십니다. 주여, 사망에서 고통하며 헤매이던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라는 이 감사가 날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입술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누가 쓰임을 받을 것인가 생각하시면서 네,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